하는 거는 열량이라고 하는데 열의 양이야. 열의 양. 열량이라고 하는 것은 열의 양인데 그 열의 양을 어떻게 측정할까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했단 말이야. 열의 양. 그 측정 기준을 무엇으로 둔 거냐면 물이 기준이 된 거야. 또 물이 기준인 거지. 오케이? 자, 어, 우리 책에 열량이라고 하는 것의 정의 한 번만 짚고 넘어갈게. 접촉한 물체 사이에서 이동하는 열의 총량이다 라고 하는데 거기 단위가 킬로칼로리나 칼로리나 줄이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들이 물이 기준으로 만들어진 거야. 자, 봐. 우리가 온도라고 하는 기준을 만들었단 말이야. 그래서 물이 있으면 내가 물 일 킬로그램을 얻었어. 받았어. 물 일 킬로그램을 받았어. 그리고 내가 이 물의 온도를 측정했더니 십 도씨였어. 근데 이 물의 온도를 일 도 올리려고 하면 내가 열을 가해줘야 되지. 열을 막 가했단 말이야. 그래서 얼마가 아하, 십 도씨에서 몇, 십일 도씨로 바뀌었어. 오케이? 이때 가한 열의 양을 일 킬로칼로리다 라고 약속해 놓은 거. 오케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봐. 내가 이 도씨 바꾸면 몇 킬로칼로리지? 이 킬로칼로리인 거야. 자, 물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바꾸는 게 일 킬로칼로리지. 그러면 물 십 킬로그램을 일 도씨 바꾸면 몇 킬로칼로리지? 십 킬로칼로리지. 백 아니다. 자, 물 일 킬로그램을 내가 백 도씨 바꾸면은 이건 몇 킬로칼로리야? 백 킬로칼로리지. 이제 어려워진다. 물 이 킬로그램을 이 도씨 바꾸면 몇 킬로칼로리일까? 사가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 결국 열량이라고 하는 것은 이 열량이라고 하는 것은 물의 질량 곱하기 온도 변화량의 곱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알겠죠? 자, 이게 열의 양이라고 하는 거 됐습니까? 그러면 자, 열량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해줬는데 이제 그 다음번이 비열이라고 하는 거, 비열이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비열. 자, 비열은 줄 한 번만 꺼보겠습니다. 자, 어떤 물질, 물이 아닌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올릴 때 필요한 뭐야? 열량이래. 비열은 어떤 물질 일 킬로그램을 일 도씨 올릴 때 필요한 필요한 열량이야. 자, 한번 봐. 내가 아, 모르는 어떤 물질이 있어. 주황색깔 물질이 있어. 자, 이 주황색 물질이 일 킬로그램이었는데 내가 이마 일 도씨 올릴 때, 와, 얘는 영 점 이 킬로칼로리만 있으면 되었는 거야. 됐어. 자, 봐. 비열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단위, 단위 킬로그램 단위 질량, 단위 온도. 일 도씨 올릴 때 일 킬로그램짜리를 일 도씨 올릴 때 필요한 양이 비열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야의 비열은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점 이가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그럼 물이라고 하면 물 일 킬로그램 일 도씨 올리는 거는 몇 킬로칼로리 필요했지? 일 킬로칼로리 필요했지. 그래서 물의 비열은 일인 거야. 그런데 물의 기준으로 했을 때 어떤 물질이 얼마의 에너지가 필요했을까라고 보면 그게 이제 비열이 되는 거고, 단위는 봐. 단위가, 자, 기본적인 단위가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일 도씨 올릴 때 필요한 열의 양인 거거든. 그래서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가 비열의 단위가 되는 거야. 이해돼요? 자, 그럼 봐. 네, 이 물질이 있는데 이 물질에 내가 온도 변화를 시키고 싶어. 됐어? 이 온도 변화를 시키고 싶어. 그러면 봐. 비열이 크면 온도 변화가 클까 작을까? 비열이 크면 비열이 크면 온도 변화가 작지? 당연하지. 그래서 온도 변화와 비열은 무슨 관계야? 비열은 무슨 관계야? 반비례 관계야. 알겠지? 자, 똑같은 물질이라도 그 물질의 질량이 크면 온도 변화가 쉬울까 어려울까? 어렵지. 그래서 온도 변화는 뭐? 질량과도 반비례야. 돼? 돼? 자, 열의 양을 많이 주면 온도 변화가 크겠지. 그래서 온도 변화는 열량과는 뭐 하는 관계야? 비례야. 그래서 자, 우리가 지금 비열이라고 하는 걸 배우고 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하나 나왔지. 온도 변화라고 하는 거. 자, 온도는 영어로 temperature, T. 그리고 변화는 세모 붙이지. 자, 열량은 quantity라고 해서 Q라고 한다. 자, 비열은 capital T인가? 모르겠다. C라고 한다. 질량은 mass지? 됐어. 그러면은 얘는 씨엠분의 Q가 되지.
근데 양변에 씨엠을 곱해볼게. 그럼 어떻게 돼? Q는 씨엠 델타 T 되지? 그래서 봐. Q는 열량은 뭐야? 시멘트 라고 외워야겠지. 시멘트. 자, 이건 이렇게 비열을 지금 배우면서 온도 변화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쌤이 찾아봤단 말이야. 이렇게 정의를 딱 공부하고 나서 무조건 문제에 적용을 해야 되거든. 문제에 적용해야지 문제가 풀리고, 알겠어? 그래서 얘는 이렇게 적용 개념만 딱 하고 나서는 이제 문제를 하나하나 다 풀어봐야 되는 거거든. 기본적인 문제부터. 그래서 한 번만 볼게요. 어, 문제 풀기 전에 줄 한번 긋고. 비열은 줄 그어주세요. 물질마다 다르며 비열이 큰 물체일수록 온도 변화시키기 어렵다. 그래서 비열은, 비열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의 특성이 되는 거야. 비열은 물질의 특성이 될 수 있다는 거. 됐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한 번만 보고요. 자, 밑에. 그래서 비열을 C는 뭐야? 엠티분의 Q다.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뭔데? Q는 씨엠티다 라고 하면 좋아. 됐어? 근데 여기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아니 지구상에 엄청 많은 물질들이 있는데 다 기준이 물이잖아, 물. 근데 물은 비열이 좀 큰 물질에 속해. 알겠어? 그래서 물의 비열에 대해서는 몇 가지 내가 다뤄줄게. 물의 비열, 물의 비열. 자, 물의 비열 얼마지? 일 킬로칼로리 per 킬로그램 도씨다라고 했지. 물의 비열이 높단 말이야. 높은 편이야. 됐어? 물의 비열이 굉장히 높단 말이야. 그래서 두 번째, 물이 사람 몸을 구성하지. 그래서 우리 몸의 체온이 유지가 되는 이유는 물의 비열 때문이야. 우리가 음, 한여름에 낮에 나가. 그러면 굉장히 뜨겁잖아. 그러면 우리 몸이 만약에 물이 작고 금속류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 몸의 온도 변화 너무 심할 거 아니야? 근데 우리 몸은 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물의 비열이 크지? 그럼 온도 변화가 쉽게 안 된다라는 거야. 됐지? 그래서 물의 비열에 대한 특징 이거 하나 적어놓고 체온 유지 이유는 물 비열 때문이다. 됐지? 자, 그리고 해안 지역은 육지, 안전 대륙 말고 해안 지역, 뭐 예를 들어서 제주도 같은 곳. 그런 제주도 같은 해안 지역은 항상 따뜻하단 말이야. 왜? 물의 비열이 커서 온도 변화가 쉽게 일어나지.
않아서. 그래서 해안 지역의 온도 변화가 일정한 이유도 물의 비열 때문이야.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 어, 해안 지방으로 가면 바람이 부는데 낮에는 바다에서 불어오는 해풍이 불고 밤에는 육지에서 나는 육풍이 불어. 그래서 해풍, 육풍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바뀌는데 주기적으로. 또는 계절풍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여름에는 북태평양에서 바람이 불어오고 겨울은 시베리아에서 불어내린단 말이야. 그런 바람이 부는 이유도 물의 비열 때문이라는 거. 그래서 바람의 주기성을 결정해 주는 것도 비열이야. 그 예는 해륙풍을 들 수 있어. 이렇게. 그래서 물의 비열의 특별한 특징까지 어, 쌤이 설명을 해줬다. 됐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문제를 좀 풀 거야. 기본적인 문제를 풀고 그 다음번 수업에서 선생님이 물의 비열에 관한 아니면 어떤 물질의 비열에 관해서 문제를 푸는 그 프린트 컨셉이 있는데 그 프린트를 만들어 줄 거야. 그럼 이제 문제를 풀어.